성전, 이 유다의 그 신앙의 흐름 속에서 요시야가 마지막으로 그 유월절을 다시 회복하는 것입니다. 우리가 솔로몬 때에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다, 그래가지고서 우리가 와 대단하다 그렇게 생각했잖아요. 그런데 요시야 왕은 하나님 앞에 유월절 제사를 드리는데 양과 소가 몇 마리? 1000마리가 아니고 3만 마리 자기가 드립니다. 오늘 말씀에 그게 되어 있죠. 7절 말씀 보십시오. 요시야가 그 모인 모든 일을 위하여 백성들에게 자기의 소유 양떼 중에서 어린 양과 어린 염소 3만 마리와 숫소 3천 마리를 내어 유월절 제물로 주었다. 그래.